한번 뒤집히는 운세야. 사업 문서 이런 거 다 가지고 있어. 안녕하십니까. 인천 도술신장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, 반갑습니다.
우리 오늘 알아볼 주제는 1969년생 57세 닭띠의 앞으로의 평생 운세입니다.
예, 신유생.
네, 좀 이분들은 근데 57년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어떤 상황들과 일들이 많이 힘들었었을까요?
이 닭띠들은요, 대부분 풍파가 많습니다.
네, 풍파가 많다.
풍파가 많다. 환란이나 풍파 이런 게 많다. 인간 풍파에 금전에, 응? 이 사람들이 초년 고생에서는 다 그런 걸 다 겪고 가야 돼. 친구도 배신도 당하고 돈 빌려준 거 못 받고 막 이게 안 되고 그러면서 이 사람 역경을, 이 사람 57사람, 이 사람이 역경을 들었는데 이제 올해 들어서 마지막 운세가 들어왔다고 생각하면 돼.
음, 네, 네, 네.
이 사람들은.
그럼 좀 초년과 중년에 정말,
그치. 초년에는 고생을 많이 했어. 이런 닭띠들이 초년에는 50대, 50대, 50대까지 49세, 50대까지 고생을 많이 한 사람 많아.
네, 네. 아, 그래요?
응, 그래 50세가 넘어지면서 조금 조금씩 자리를 잡아.
그럼 좀 이분들은 이제 49, 이 아홉 수를 넘기고 50대로 들어서면서부터 조금 바뀌는 거예요.
그렇지. 50대로 들어서면서 53, 요때부터 사람들이 좀 풀리는 사람은 막 풀려가지고, 응.
네. 음,
그래도 만져보지도 못했던 돈도 만져본 사람도 있을 것이고, 응?
예, 예,
이 사람은 그래서 지금 이 가을로 가잖아.
예.
가을로 가도 이 운때가 좋은 사람은 올해 운이 들어와서 가을맞이도 괜찮다.
그럼 좀 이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하반기와 앞으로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, 정말 말씀처럼 이제 가을이 됐잖아요.
응.
그럼 조금 어떤 것들을 기대해봐도 좋고 어떤 상황들이 좋아지게 되는 걸까요?
이 사람들은 만약에 있잖아요.
네.
사업을 하잖아. 사업을 하면은 확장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.
지금 좀, 네.
응. 확장하는 사람도 있고, 이 사람들이 장사하는 사람이 많아.
장사.
사업하는 사람 많아.
좀 그 본인이 이제 하는 게 많은 거네요.
응.
예.
근데 요 7살이 매달매달 생기냐에 따라서 다르는데 이 기가 얇은 사람이 많아. 남의 말을 잘 듣는 사람.
음,
그래가지고 금전도 빌려주고 달콤한 말에 넘어가서 친구들한테 배신도 당한 사람도 많고 금전도 넘어간 사람도 있고 적이 된 사람도 있어. 돈 주고 내가 돈 주고 적이 된 사람도 많고. 근데 이 사람들이 운세가 오래 돌아서 한번 바뀐, 한번 뒤집히는 운세야.
한번 뒤집히는 운세. 예.
한번 뒤집히는, 이게 마지막 뒤집히는 운세야.
예, 예.
먹을 복을 가졌더라면 이 사람 내 뒤집히면 후반기에 사업이나 이런 게 다 술술술하게 풀려가. 지금 나라가 지금 막 풀린다는 것은, 막 된다는 것은 거짓말이야. 나라가 이렇게 힘든데도 막 된다 그래. 그래서 눈에 보이게 안 보이게 또 요럴 때 또 돈 버는 사람이 있어. 이렇게 힘든 때 돈을 또 버는 사람이 있거든.
예, 예. 음.
그런 사람이 더 많아.
좀 이분들은 그런 분들이 더 많은 거예요. 오.
그래서 올해 닭띠에 57살 성주운이 들어와서 대운이 들어와서 운때가 있는 사람, 요 사람 닭띠들 10월생,
음력 10월생 분들? 예.
사업 문서 이런 거 다 가지고 있어.
그래요?
요 닭띠들이 10월생 9월달에서부터 달까지 요 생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내가 통 크게 사업을 많이 해.
예. 예.
이런 사람들이 대부분.
예, 예, 예.
그래서 올해 사업을 하는데 올해 경기가 힘들다 해도 힘든 사회에서도 돈 버는 사람 있고 못 버는 사람 있어. 다 못 벌면 그냥 다 죽어버리지. 괜찮다. 57사람. 57 이 운세에.
그리고 이제 또 음력 이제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8월이잖아요. 그럼 이제 8월, 예, 9월, 10월 이때 이렇게 태어나신 분들은 자기 생일달이 다가올수록 더 좋아지는 건가요?
8월 좀 괜찮아져. 그렇지. 그렇지. 이 닭띠는 어쨌든 이 닭띠들이 다 올해 죽으러 괜찮아.
네.
이 사람들은 이렇게 돈이 만약에 올라갈 때는 혹 그래프가 올라가, 내려갈 때는 땅바닥을 내리쳐.
아, 정말 정말 풍파가 많다고 했던 게 올라갈 때 올라가고, 예, 예,
그래서 그래. 올 때 갈 때는 확 올라가는데 내리막길 때기는 또 팍 오뚜기 인생이다. 그런데 이제 마지막에 환갑 성주는 남아있지만 환갑에는 명을 달라 해야지 금전을 달라면 안 돼.
예,
제일 처음에 옛날부터 그잖아. 어른들이 환갑을 잘 먹어야 오래 산다. 이 사람들은 이제 풍파를 많이 겪었으니까 9, 10월생들, 이 9월달, 10월달, 8월달 이런 사람들은 사업을 하는 사람이 많아갖고 배포가 커져서 사업 대감이 있어. 사업 대감이.
예, 예. 본인 사주 속에.
응. 그래서 괜찮다. 올해 이래저래 다 괜찮아. 닭띠들.
오,
나쁜 건 없어요.
그럼 정말 이게 또 선생님께서 대운이 들었다. 그럼 좀 이분들은 일곱 성주 때는 명보다도 정말 금전, 뭐 사업, 재물 이런 쪽으로.
들었다 그러니까. 응. 아, 57대 지금 이럴 때는 사업문 열고 금전문을 달라 그리고 61 환갑성주 때는 명을 달라 해야 돼.
네.
그건 정확해. 명을 달라 해야지 돈 달라는 것보다 61 하나 옛날에는 옛날 61 하면 할머니 그냥 고래장 치랬던데 시대야.
그렇죠.
응? 지금 옛날보다 꼽을 더 산단 말이야.
그렇죠. 정말 지금 100세 시대죠.
응. 그러니까 8, 9, 10 이런 사람들은 사업성을 가지고 태어났다. 그래서 사업을 해도 된다.
음. 그럼 좀 문서에 이렇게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월생은 좀 몇 월생일까요?
그렇지. 요 사람들 다 갖는다니까.
아, 요분들도 다 문서도 다 들어와 있어요.
이렇게 있잖아. 내가 뭐 1월달 같은 데인데 이렇게 추울 때는 문서운이 없어.
네.
문서운이 없는데 요 닭띠가 1월달, 2월달 인생 같으면은 이 신의 풍파가 많아.
네.
우리 같은 가물이.
아, 좀 겨울에 추운 애 때 태어나신 분들은.
우리 같은 가물이. 응. 근데 더 늦게 태어나면서부터 이 신의 가물 풍파가 사라지면서 새로운 기운이 돋아. 여기 바로 이거 7살 때 좋은 사람이 있고 안 좋은 사람이 있어.
네.
만약에 여기 좋을 때 삼재가 들어오면 있잖아.
네.
내 복을 좀 꺾는 거야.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삼재도 없어.
맞습니다.
응? 열려 있어요. 그러니까 8, 9, 10월달 가지고 있는 닭띠들이 사업성이 많다.
그럼 좀 이분들은 앞으로 말년으로 봤을 때도 좀 어떻게 보실까요?
말년도 괜찮아. 그때 가지고 있는 사람은 말년도 괜찮아.
네.
근데 이 사람의 말년에는 돈 가지고 있는 사람 잘 가지고 있어야지 잘못 쓰다 보면 한 푼도 없다.
또 한 번 또 이제 저 또 바닥을 또 찍을 수도 있는 거네요.
응. 응.
워낙 굴곡진 삶을 사신 거네요, 이분들은.
응. 이 닭띠들이 파란만장해요.
그리고 하반기에 그래도 조심해야 될 부분은 없다 말씀해 주셨는데,
대부분 뭐 조심할 것도 없고.
그래도 하나 이제 이것만큼은 정말 좀 조심해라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이 사람들이 이것만큼 조심해라 하는 게 사람을 잘 만나라.
사람을,
사람을 잘 봐라. 사람으로 인해서 이럴 때 또 한번 탁 꺾이는 게 있어.
본인들이 이제 좀 올라가려고 할 때.
사람을 잘 봐라. 옆에 있는 이 사람들이 요 닭띠들이 귀가 얇어. 남의 말을 잘 들어. 그래서 꼬임에 넘어가는 것도 있어.
아이고.
그러면은 그렇게 되면은 폭삭 자기 운에 폭삭 주저앉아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사람만 조심하면 돼. 그러니까 사람만 조심하면 괜찮다 올해. 운세가 들어와서. 이 사람들도 운 좀 받아주면 너무 좋은데 사업하는 사람들.
그죠. 왜냐면 이렇게 대운이 들어왔다고 해도 정말 이게 운을 잡고 또 받는 것 자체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. 응. 그렇지. 그렇지.
왜냐면 대운이 들어왔다 해서 전부 다 57세 닭띠분들이 다 들어오는 게 아니고 사람마다 날이 다르고 시가 다르니까.
그럼 아니야. 아니야. 응. 달라. 응. 이 닭띠들이 이렇게 무당사주가 많아 또.
그리고
근데 이런 사람들은 무당사주가 내가 없을 때 봤을 때 8, 9, 10월 달 가진 생들이 배짱이 좋고 사업을 한다. 사업 대감이 들어와 있다.
그리고 말년도 어떻게 보면 57세 이분들은 정말 괜찮다.
말년은 괜찮다. 예. 지금 뛰어날 때.
지금이 어떻게 보면 정말 새로운 또 말년을 준비하는 시기네요.
그렇지. 시발점이 돼버렸어.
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안에서 사람마다 또 생년월일이 다 다르다 보니까,
예. 예. 그러니까 57살 이 사람은 이제 내가 그걸 모르니까 사주를 모르니까 그냥 올해 옷 닭띠들은 사람만 조심해라. 배신당할 수가 있고. 그러니까 문서가 다 좋다는 문서는 아니야. 깨지는 문서. 내가 끌어안아야 될 문서.
그걸 또 어떻게 잡느냐죠.
그래야 내가 그 중에서 돈도 벌고 사람도 아닐 그래야 된다.
좀 이렇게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은 선생님한테 여쭤보면 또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와서 보면은 더 정확하지.
또 어떤 날이 괜찮고 이 문서는 아니다.
그럼.
이 문서는 꼭 잡아라.
네.
이렇게 말씀처럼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끝으로 우리 57세 닭띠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?
네. 그러니까 사람만 조심해라. 사람만 조심하면 이 사람들이 사업 이제 운세가 있는 사람은 괜찮다. 그 돈 빌려주지 마라. 돈을 이렇게 쉬는 것도 보여주지 마라.
세는 것 자체.
달게 된다.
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